서울 금천구 출신의 최기상 위원입니다. 저는 충실한 방어권 보장을 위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제도 개선 필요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법원 행정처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구속이 피의자에게 가할 수 있는 가장 중대한 고통이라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최근 오 년간 법원의 구속영장 발부 현황을 살펴보면 청구 건수 대비 발부 건수가 꾸준히 팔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구속영장이 청구된 열 명 중 여덟 명은 구속된다는 것입니다. 구속영장은 기본적으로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만 발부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육 년간 구속영장이 발부되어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은 피고인 중 구백여 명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처장님, 백 명의 범죄자를 처벌하는 것보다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말도 잘 아시지요? 네.
예.
이 구속 피고인의 무죄 판결과 관련해서는 결국 애초에 구속영장 발부에 관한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에 대한 의견이 어떠십니까?
예. 어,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장 발부는 최대한 신중을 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영장 발부, 구속영장 발부율이 어, 대체로 팔십 퍼센트 수준인데, 예, 과거에 비하면은 어, 검찰에서도 영장 청구를 조금 음, 신중하게 좀 제한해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영장 발부율이 팔십 퍼센트 선에서 대체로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이 부분도 늘 영장 담당 판사님들의 의견 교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 늘 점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영장 심사 제도 자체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비판도 많습니다. 그 변호인들이 구속영장 청구서 사본만 들고 법원에 법정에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요.
음, 예. 맞습니다. 네.
수사 결과를 검토를 다 못해서 다른 관련자들이나 또 피의자가 어떤 말을 했는지조차 잘 모른 채 변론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는 비판 알고 계시지요?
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법조계에서는 예전부터 이 촉박한 신문기일 지정에 관한 문제, 그리고 영장 청구서 확보 및 수사기록 열람 등사의 어려운 문제, 그리고 구상영, 구속영장 발부 기준 불명확 등의 문제가 계속 지적돼 왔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개선 사항으로 그 신문기일의 촉박한 지정과 관련해서 신문기일 연기 신청 제도 등에 대한 의견도 있는데요. 혹시 이에 대한 의견이 있으십니까?
예, 그 사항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로 실무에서는 예, 변호인이 신문기일 변경 신청을 하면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은 허용을 하는 쪽으로 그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영장 청구되고 변호인 선임이 될 경우에 준비 시간이 촉박하다라는 문제점은 인식하고 거기에 관해서 좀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한 그 피의자나 변호인에게 시급한 것 중에 하나가 영장 청구서 확보와 수사기록 열람 등사 문제입니다. 이것마저 아주 어렵다는 게 현재 현실이고요. 특히 규정상 서류를 열람할 수는 있으나 등사에 관한 규정이 현재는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혹시 이 규정의 신설관에 관련해서 혹시 검토하신 바가 있으신지요?
예, 지금 그 구속영장 제도와 압수수색 영장 전반에 걸쳐서 어, 여러 가지 그 제도 개선이나 이런 것을 검토하고 있는데 금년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이렇게 영장 담당 법관들이 모여서 토론할 기회가 거의 주어지질 않아서 어, 조금 더 어, 저 시간을 시간이 가- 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검찰개혁의 핵심이 구속수사 시스템을 혁파하는 데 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전 그렇다면 그 검찰개혁의 핵심을 우리 법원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공개된 재판에서 검사와 피고인이 무기 대등의 원칙에 따라 싸우도록 해서 진실을 가리자는 게 근대 형사제도, 재판제도 정신입니다. 처장님 동의하시지요?
예.
그런데 지금처럼 범죄에 대한 응징을 수사 단계로 앞당겨 놓으면 그 누구라도 언젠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사건 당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가장 잘 알고 있는 바로 당신이 구치소에 갇힌다면 아무리 용한 변호사를 써도 누명을 벗기 쉽지 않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처장님 이에 대한 의견 어떠십니까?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아, 구속영장 발부가 아, 처벌, 즉 본안 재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요. 그 부분 더 어, 우리 법관들이 유념을 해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또한 구속 만능주의는 결국 검찰 권력을 키우고 사람 몸을 인질처럼 붙잡아 놓고 단계마다 풀어줄지 말지 따지는 현행 전관예우 젖줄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분도 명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네,
일 분만 더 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사회는 현재 지나치리만큼 주요 사건 때마다 구속영장 발부 여부에 이목이 쏠립니다. 영장이 기각되면 수사에 차질이 예상된다는 보도가 바로 잇따릅니다. 이에 대한 비판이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면 피의자 방어권 행사에 차질이 예상된다 는 보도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만일에 영장이 기각됐다고 한 사람 구속 못했다고 차질이 생길 수사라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 법관들께서 다른 걸 보지 마시고 오로지 영장이 발부되는 경우에 피의자 방어권 행사에 차질이 예상될 수 있으니 영장을 기각할 수도 있지 않은가라는 부분도 고심에 고심을 거듭하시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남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